두 말하면 잔소리, 세 말하면 곡반, 있으면 없으면 구라빵, 일도 없는 이십오 년 오춘봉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삼 일 오늘은 불금입니다. 아, 불금 새벽 한 시 반 입장시장인데요. 예, 이제 퇴근해서 목욕제가 후에 소맥 준비를 했고요. 아, 오늘 준비한 안주는 이거는 민구이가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 시키고 남은 거, 예, 하나 남아있어요. 일단 그래도 소중하니까 닭다리 딱 하나 에어프라이기에 먼저 넣고 돌릴게요. 이거 데우는 동안 오늘 매운 족발, 자, 이거 에어프라이기에 넣고 돌리면 끝나요. 자, 에어프라이기 족발 돌아가는 동안에, 자, 여러분들 오늘은 예, 소맥은 이렇게 준비됐고요. 자, 이게 아, 어제 수육족발을 먹고 도시락에 빠져서, 예, 수정찬에 빠져가지고 요거는 남겼어요. 그거를 제가 오춘봉, 예, 두부 두루치기 레시피로 이렇게, 예, 매운 족발로 했어요. 아유, 매운 족발 수육은 뭐 말이 필요 없죠. 매콤한 스트레스 빵빵 풀리지 뭐. 자, 요거 그대로, 예, 제 자리로 가볼게요. 자, 불 끄고. 어우, 뜨겁다. 예, 뜨거워요. 일단 이거 짝대기 놓고, 예, 이건 안 위험하게, 안 위험하게 가져올게요. 어우, 뜨거워. 인정할 거 인정해야 돼. 개 뜨거워. 자, 입장. 예, 이런 느낌이죠. 아이고, 매콤함이 그냥 빵빵빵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바로 졸여서, 예, 여러분 이런 느낌으로 제가 함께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 자, 뭐 요거 뭐, 뭐 소맥 끝났죠 뭐. 예, 끝났어요. 연장 필요 안 해. 소주젓가락 안 가져왔냐. 반지 아원데. 자, 연장 좀 빼고서니 소주젓가락. 예, 혼술인 게 한 세트. 자, 이렇게 닭다리는 에어프라이기로 빵빵 돌아가고 있고, 자, 매운 족발과 보쌈이, 예, 이렇게 두루치기, 대전식 두루치기로 완성이 돼 있고, 자, 소주는 반병 남은 거 오늘 준비했어요. 자, 소주 하나 따고, 맥주는 삐티 하나 일 리터짜리 준비했습니다. 일 리터. 자, 이거 하나 따고. 자, 아이고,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예, 오늘 매운 족발하고 소맥. 자, 공부를 한번 치겠습니다. 자, 자, 여러분들 오늘, 아, 이렇게 불금, 아, 또 우리 뽕스 가족들 함께해서 고맙고요. 자, 저는, 예, 휴마니즘 유튜버인 게 뭐 다른 거 없어요. 일 끝나고, 예, 혼술할 때 여러분들하고 같이 하는 거죠, 함께. 입마야 팅케. 자, 어쨌든 뭐 알람 켜놔서 늦은 시간 함께 해주면 계시면 고맙고, 안 되면 있으면 없으면 대로, 예, 구라빵 빠꾸 없은 게, 예, 여러분과 함께, 아, 저는 실시간으로 이렇게 가능하다면 짧게라도 인사를 드리고 십 분 수작이라 뭐, 예, 마시면 끝나요. 예, 그리고 요 시간에 한 잔 삐리빠라뽕 하는 분 계시면, 예, 춘봉이랑 같이 일잔 하는 거고, 아님 말고 <laughs> 그런 느낌인 게. 자, 어쨌든 구라빵 빠꾸 없이 한잔 하겠습니다. 원, 투, 쓰리, 트럭 삐리빠라뽕. 예, 소맥 한 잔 털게요. 캬, 이만입니까? 자, 이제 오늘은 이렇게 매운 족발 준비했는데요. 족발 수육 어제 남은 거를 이렇게 졸였어요. 이렇게. 예, 졸였습니다. 이걸 수육부터 한 점, 예, 투하 입장. 어휴, 매콤합니다. 아우, 그냥 스트레스 빵빵 풀리네. 자, 여기 공구리가 빠지면 안 되겠죠? 공구리 한번 치겠습니다. 예, 거품 소맥 준비되면 끝이요. 아유, 치킨 다 튀겨졌나 보고. 에어프라이기, 아이고, 됐어. 이 정도면. 여러분들, 에어프라이기에 치킨 이렇게, 예, 하나, 딱 하나, 닭다리 하나. 아유, 하나 못 떼요. 아이고, 요, 여기 빠지면 안 되는데. 그래도 어쩔 수 없다. 자, 에어프라이기에 잘 조졌고, 야, 치킨에 살짝 빠져서, 어, 그래도, 예, 치킨은 항시 사랑이죠. 예, 껍닥. 예, 저는 껍닥을 좋아해요. 여러분들, 예, 십 분 순삭이라 부지런히 달리겠습니다. 원, 투, 쓰리, 트럭, 삐리빠라뽕. 한잔 서겠습니다. 이만입니까? 아, 켄터키 프라이드 껍데기 투하 입장. 그렇지. 에어프라이어 거야 바삭바삭하지. 여러분들 치킨 남아있는 거 있으면 절대 전자레인지 돌리는 거 아니에요. 에어프라이기 구워야 바삭바삭 맛있는 치킨 언제고 드실 수 있어요. 자, 공구리 한번 치겠습니다. 십 분 수작이라, 예, 바짝 먹고, 예, 바짝 먹고 치아버릴게요. <laughs> 아유, 이렇게 일 끝나고 마시는 소맥 한 잔은 삶의 여유고 충전이죠. 예, 각자 주량에 맞게 너무 과음들 하시면 안 되고요. 예, 이렇게 수육하고 족발 남은 거를 매콤하게 두루치기 했어요. 예, 오춘봉 영상에 대전식 두부 두루치기 있습니다. 그 영상 보시면 참고되실 거예요.
아유, 매운 요리는 스트레스를 다 풀어줘. 예, 여러분들 이제 안주도 이렇게 드시면서 같이 드셔야 되고, 그럼 매운 족발. 아이고, 그냥 침이 그냥 쫙 잡고 해요. 예, 근데 스트레스 풀 때는 매운 거만 한 게 없어요. 좋아, 입장. 아우, 오늘 스트레스 다 풀리네. 아, 그런 느낌 알죠? 스트레스가 빵빵 풀려. 아, 치킨은 다리 하나. 여러분 중복대 삼, 삼계탕 드셨나요? 오늘 저는 점심에 어제 말고 오늘 먹었는데, 아유, 너무 허겁지겁 영상도 못 찍었네. 아유, 닭다리가 신의 한 수네. 약간 매콤함을 잡아주는 센스? 자, 시간 얼마 없습니다, 여러분. 자, 춘봉이 뭐 함께 하시면 계시면 인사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편하게 같이 시청해 주셔도 되고, 예, 뭐 꿀린 대로 하시면 돼요. <laughs> 원, 투, 쓰리, 트르, 삐리빠라뽕, 휴마니즘인 게 이만입니까? 저는 이제 소맥을 춘봉이는 이십오 년 술쟁인 게 좀 베스트하게 먹는 편이에요. 각각, 각자 취향과 스타일이 있은 게 국물 한번 쉬겠습니다. 아유, 얼른 먹고 자야 좀 씻고 딱 샤워 후에 간단한 안주하고 소맥 한잔 하면 그거보다 행복한 일이 있을까요, 과연? 예, 저는 일이 마치고 이렇게 씻은 후에 소맥 한 잔 마시는 이 뽕스 패밀리 함께한 타임이 저한테 힐링이고, 예, 휴식이고 입맛입니다. 예, 족발도 한 잔 먹을게요. 매일 아니지만 가끔 이렇게 매운 요리나 찜, 뭐 매운 볶음으로 여러분들 스트레스 종종 풀어주셔야 돼요. 음식으로 스트레스 푼다는 건 너무 아름답고 행복한 일입니다. 한 점 더 투하 입장.
쫄깃쫄깃, 보들보들, 야들야들. 아우, 매일 먹을 수는 없지만 가끔 이렇게 매콤한 요리로 예, 일잔하는 거 예, 입맛입니다, 여러분. 자, 한 잔 준비되신 분 있나요? 없으면 저 혼자 한 게 혼자 해야죠 뭐. <laughs> 예, 뽕스팸 여러분. 아, 이게 저도 유튜버로서 횟수를 이제 삼, 사 년 지나고 있는데 예, 부족함이 많습니다. 잘하는 것도 많지는 않지만 다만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어, 진정 어린 마음, 진실된 마음으로 휴머니즘, 제가 거짓 없이 예, 사실적으로 솔직하게 간다는 그 부분이고, 그 부분에 있어서 아, 여러분 우리 뽕스패밀리 가족분들한테 한 점 부끄러움 없도록, 또 성심다한 인생을 살도록, 또 혹시라도 작은 실수나 미스가 있다면 어, 빠른 어, 인정과 또 보완 이렇게 해서 좀 더 나은 인생, 나은 삶 사는 모습을 예, 휴머니즘 채널 오춘봉 라이브를 통해서 함께하려 합니다. 자, 벌써 이제 한 시 반이 넘다 보니까 우리 뽕스가 다 예, 주무실 시간이죠. 예, 저는 일이 어, 골동품 경매란 게, 그리고 어, 대전 옥션 하면서 저녁에 어, 일곱 시 주-, 시작을 하면 빨리 끝나도 밤 열두 시 돼요. 그러면 뒷정리하고니 예, 집에 와도 한 한 시 반 이쪽쯤 되겠죠. 오자마자 간단하게 샤워 후에 예, 여러분과 인사할 길을 잡았고요. 가겠습니다. 원, 투, 쓰리, 들어, 미리빠뽕, 캬, 이만입니까? 아유, 오늘 치킨 하나도 귀하다. 예, 닭다리 하나 남은 거. 살코기보다 이 껍데기 이런 느낌이 좋지 않나? 아유, 사실 이 닭다리 하나만 있어도 소맥 하나는 끝이지. 근데 오늘 메인은 매운 족발인 게 하여간 골고루 알아서 먹겠습니다. 이? 자, 잠비따 이거! 예, 공을 치겠습니다. 딱 십 분 시작이 맞는 것 같아. 물론 조금 더 시간 끌 때도 있지만 잔소뱅이 쳐야 된 게. 예, 항시 여러분 뽕스 패밀리 생각하면서, 예, 저도 하루를 돌이면, 돌이키면서 즐겁고 행복한 마음을 함께하고 있고요. 오늘 매운 족발에 소맥 한 잔, 예, 깔끔하게. 아유, 그냥 보기만 해도 매콤합니다, 이거. 아이고, 그냥 막 고춧가루 빵빵 넣어서 매콤해요. 예, 좋아, 입장. 어우, 매운 소스에 밥 싹 비벼먹으면 끝내줄 것 같은데, 예, 탄수화물은 가능하다면, 저는 늦은 시간에 혼술할 때는 물론 사람인 게 밀가루나 탄수화물 먹지 않는다는 건 아니고 늦은 시간 야식할 때는 육류 위주로 좀 먹어요. 해물이나 육류, 그리고 맛있는 거 위주로. 각자 땡기는 요리 있죠. 저는 땡기면 어떻게든 먹어요. 예, 근데 그게 너무 비싸거나 화려하거나 이런 경우 쉽진 않겠지만, 뭐 어쩔 때 똥집이 땡기고, 어쩔 때는 뭐 닭 날개 튀김이 생각나고, 예, 어쩔 때는 뭐, 예, 간단한 안주도 뭐 이렇게 생각나는 대로, 어, 입맛에 들어 이제 챙겨 먹곤 합니다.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뽕수 가족들하고 함께하고 있고, 또 라이브 오셔서는, 어, 춘봉이 브이로그 휴마니즘 유튜버 방송 시청하시거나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시거나 또 마음 나누시거나 아니면 물어보실 수 뭐든, 예, 구라뻥 없이 빠꾸 없이 가니까요. 뭐든 공유합니다. 그게 제가 가는, 어, 휴마니즘 라이브예요. 이제 한 두 잔 마시면 끝날 것 같아요. 두세 잔. 뭐 이렇게 짧고 굵고 짧게 가는 거죠 뭐. 가는 거 길게도 하고 굵고 짧게도 하고. 예, 삶에 있어 인생에 있어 그 밸런스라는, 부, 밸런스라는 부분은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중간을 유지하면서 조금 상승 곡선을 가다가 때로는 하향 곡선을 걷고, 이걸 얼마만큼 컨트롤을 잘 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의 행복과, 예, 또 속상함, 예, 아름다움과 슬픔, 이런 게 공존하면서 사는 세상인데, 이 바이오리듬을 컨트롤한다는 건 내공이 굉장히 센 거예요. 어, 저도 나름대로 내공이 약한 편은 아닌데, 어, 저도 멘탈이 깨지거나 이렇게 뭔가, 어, 밸런스를, 어, 잃어버릴 때가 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여러분 한 잔 마시겠습니다. 원, 투, 쓰리, 들어, 이리 바라 뽕 되겠습니다. 캬, 이만입니까? 자, 이렇게 치킨 한 조가리도, 예, 여러분과 함께 뜯어먹고 있는 춘봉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쌈빵에 들을 오늘따라 닭다리 하나가 적지 않은 양이네요. 닭다리 하나는 클리어. <laughs> 국물이 한번 쉬겠습니다. 잠비 따 이거.
아이고. 네, 여러분들 늦은 시간 그래도 한두 분이라도 세 분이라도 계셔서 감사하고, 예, 오춘봉 <clears throat> 혼술 먹방은 라이브로 진행되는데 보편적으로 일찍 퇴근하면은 한 아홉 시 이쪽 저쪽, 밤 열 시 이쪽 저쪽, 좀 새벽 시간은 새벽 열두 시, 한 시, 더 늦게는 두 시 정도. 예, 소주 한 병, 맥주 하나, 맥주는 육백사십 밀리리터면 하나, 일 리터 하나, 아니 깡통 맥주 할 땐 두 개, 이 정도 선으로 십 분 순삭을 하고 있고요. 십 분 순삭에서 십 분 안에 끝내진 않지만 가능하다면 십 분 이짝저짝으로 짧게 굵게 인사드리면서, 저도 혼술 좀 빨리 먹는 편이라 여러분들 같이 자시는 분 있으면은 같이 한잔 해요 한번 하고 있고, 또 궁금한 거 휴머니즘 유튜버 춘봉이한테 궁금한 거, 또 대전 이쪽 저쪽에 뭐 사회, 경제, 정치 예, 이런 게 깊이 있게 모르지만 가볍게 하는 것들은 질문에 답드리고 있어요. 복잡한 건 패스예요 그냥. 그리고 너무 불편한 얘기는 넘어가고 있고요. 사람 사는 그냥 사람 냄새나는 이야기만 하고 있어요. 예, 정감 있고 마음 있고 그냥 그 어떤 느낌이랄까, 그 너무 깊이 있고 막 그 복잡하고 이런 것들은 프리 패스. 예, 저는 어, 지금 유튜버 채널 운영하고 있지만 제 인생과는 각자 다른 인생의 예, 기준이 있겠지만 춘봉의 인생은 그냥 기본 이상 하자. 예, 오십, 뭐든 오십 점 이하 떨어지지 말자. 그리고 가능하다면 저도 요리 레시피도 많고 영상도 많이 찍고 있고 골동품 경매도 하고 있는 경매사기도 하고, 예, 가장이기도 합니다. 근데 아, 쉽게 가자. 그리고 편안하게 하고, 예, 어렵고 복잡한 건 가능하다면 쉽게 풀어서 가자. 아, 우리 잠깐 살다 가는 인생 뭐 이렇게 복잡하게 다 꼬이고 엉키고 복잡하게 만들 필요가 있을까요? 예, 굳이 만들 필요는 없다 이거죠. 예, 물론 때로는 고민을 하고 때로는 가슴 메어지는 일이 생깁니다. 그건 지혜롭게 풀어야 될 숙제고, 평상시의 일상, 일과 가는 모든 부분은 쉽고 편하고 즐겁게 가자는 얘기예요. 아, 지금도 나라 꼴이 뭐 코로나 경제 침체는 어렵지만 그런다고 우리가 불편한 인생을 평생 살 수는 없어요. 그렇다고 행복한 삶을 추구하고 모든 거를 즐겁게 살 수는 없지만 오십 점 이하는 떨어지지 말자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잔소병이 길다 보니까 천 분 나가셨네요. 예, 사천 분 함께해서 고맙습니다. 원, 투, 쓰리, 드르, 미리빠라뽕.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영광입니다. 하, 야, 이거 뭐 소맥은 없어서 못 먹습니다. 네, 이준희님 짠. 네, 이준희님 입장. 으. 이십오 년 술쟁이 오춘봉. 으. 밀어주고 댕겨주고 앵겨주고 우린 가족에게 팔은 안으로 굽습니다. 쌈빵 안에 틀을 한잔 털게요. 고맙습니다. 입장 인사 한번 드렸어요.
캐 이만입니까? 제가 사랑하는 후배 중에 예, 보험 영업하던 쭈니라고 있는데, 아, 그 쭈니가 이준인데 그 쭈니는 아니겠죠? <laughs> 대한민국은 넓고, 예, 이제 생활 패턴이 다 틀리고. 자, 안주는 이거 매운, 예, 수육족발 남은 찜을 했어요. 근데 요 족발이 부들부들하네. 아시죠? 이 족발. 예, 족발 이렇게 한 점 잡아가, 예, 이준희님 입장. 예, 춘봉이도 투하 입장. 예, 이거 매워서 스트레스 빵빵 풀려요. 투하 입장. 음. 아, 새벽에는 스트레스 빵빵 풀려면 이 매콤해야 돼. 그게 기본이에요, 기본. 예, 한 점 더 투하 입장. 아유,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잠 비었다 이거. 국물에 한번 치겠습니다. 내일 또 일이 있어서 소주는 많이 먹지는 않고 있고요. 맥주는 다 마시려고. 소주는 반병이는 끓여야하는데 조금 한두, 한 잔 정도 남을 것 같아요. 소주 한 잔 정도 남으면, 아, 고기 요리나 해물 요리 할 때 벗어 없애버리면 돼요. 이거 버릴 필요 없습니다. 그냥 마시기에는 김 빠져서 맛이 없고 쿨하게 요리할 때 넣으면 돼요. 요리할 때. 네, 닭다리 하나. 오늘 치킨은, 어, 저희 삼성동 맛집 켄터키 후라이드 치킨인데요. 예, 그 켄터키 후라이드 치킨 영상은 다음에, 아, 라이브나 아니면 영상을 통해서 한번 인사드릴 거예요. 옛날식 치킨이라 맛이 기가 막혀요. 자, 어쨌든 뭐, 아이고, 두 번 인사할 거 있나? 예, 그래도 뭐 두 번 인사하자. 야, 그래도 이게 기본이 있은 게 한 번에도 끝낼 수 있는 술 양인데, 그래도 여러분들 사천 분 계시니까 제가, 예, 댓글을 주고 안 주고를 떠나서 감사한 마음에 두 장 꺾어 먹을게요. 예, 댓글 다시는 분 있으면 인사드리겠습니다. 아우, 매운 족발이 빵빵 그냥 막 식은땀이 쫙쫙 나요. 또 여러분들 사천 분 계시는데 제가 얼공하면 다 열받을 분 많으니까 얼공 안 하고 그냥, 예, 소맥을 한 잔 쫙쫙 빨아먹고, 예, 다음 또 인사드릴게요. 자, 원, 투, 쓰리, 드르, 비리빠라뽕. 아, 우리 이준희, 예, 님께서 한남대 졸업생입니다. 가게 닫았다고 들었는데 폐업했지 뭐. 망했어. <laughs> 나중에 볶음밥 레시피 알려주세요. 예, 솔직하게 폐업했고 망한 거보다 <clears throat> 이 코로나를 이기면서 오 년, 십 년, 이십 년 갈 자신이 없어서 그럴 버틸 돈이 없었습니다, 솔직하게. 그래서 그 폐업을 했고 지금은 골동품 경매사로 또 일 년 이상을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준희님 당연히 알려드려야죠. 예, 그리고 이건 이준희님밖에 안 계신 게, 예, 소문자로 오십이, 오십이, 삼천오백 번.
예, 이거 메모해놔. 오십이, 오십이, 삼천오백 번. 카톡 주면 다 알려줄게. 우린 구라빵 빠꾸 없어. 일도 빠짐없이. 앞으로 이게 도움이 된다면 더 진솔하게 알려줄 수 있고. <laughs> 원, 투, 쓰리, 털어! 근데 이준희님 구독, 좋아요, 알람 안 눌렀으면 진짜 완판 시리강냉이. 예, 압사대기. <laughs> 예, 농담이고요. 털겠습니다. 비리바라뽕. 개 이만입니까? 자, 하여튼 마지막 한 잔 하겠습니다. 예, 막잔은 소맥을 탁 하니 일 리터. 자, 십 분 순삭이, 예, 잔소뱅이 까다 본 게 한 이십 분 이차 순삭 됐어요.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아이고, 막잔인 게. 자, 여러분, 그래도 저는 족발을 세팅한 족발. 예, 막잔은 족발을 세팅해서, 자, 족발 한 점. 한 점 섭섭이야. 그럼 수육도 있는데 난 족발이 좋네, 족발이. 아, 족발 껍데기도 하나 올리고, 수육보다는 족발. 아유, 뒤적거리는 게 좀 그렇지만 그래도 이렇게, 예, 요거에 소맥 한 잔 남았습니다. 여러분, 예, 불금입니다. 벌써 칠월 이십삼일 새벽 한 시 반 입장 시작이, 예, 두 시를 십 분 남기고 있습니다. 자, 예전에 십팔 년도인가 지에스 이십오에서 촬영하는 거 보고 그때 유튜버 찾아서 봤어요. <laughs> 예, 그리고 좀 좋은 영상 있으면 이준희님 그 퍼날리기 있잖아. 복사 떠서 좀 여기저기 저 퍼유 퍼유 좀 해줘. 요즘 영상 하나 구독 하나가 아쉬울 시기요. 어렵다 보니까 유튜브 채널도 결국에는 수익 창출인데 영상 하나 뜨면 일 원의 수입이 생기거든. 근데 요새 요 소주값 맥주값도 안 나와. 조금만 더 하죠. <laughs> 그리고 예, 오래오래 갑니다. 저는 구라빵 빠꾸 없어요. 진솔된 방송 할, 할 테니 여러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예, 우리 뽕스 가족들 지금 삼천 분 계시는데 구독자의 알람 부탁드리고, 예, 영상 뜨면, 예, 공유해서 퍼널리기, 예, 한두 개 정도는 부탁드립니다. 자, 가겠습니다. 막잔 할게요. 예, 모두 행복한 마음 되시고 앞으로 더 진솔되고, 아, 행복한, 어, 영상 찍도록 노력하는 춘복이 되겠습니다. 원, 투, 쓰리, 쓰리, 비리바라뽕. 자, 서겠습니다. 이만입니까? 매운 족발 두아 한 번에 완샷 해야 된 게 입장.
야, 금산 계곡은 그 천강수 폭포 내비를 찍고, 이준희님 청강수를 찍으면 천강수 계곡이 나요. 원체 유명하니까 거기서 천강수 상류로 자동차 기준으로 약 삼 분 이내, 그러니까 청강수보다 위쪽이야. 오케이? 청강수를 도착을 해서 청강수보다 하류가 아니라 상류로 삼 분에서 넓게는 오 분, 이제 속도가 있으니까 오 분 내로 결정할게. 예, 그러면 그 위쪽에 상류 쪽에 그 삼 분, 오 분 이내에 딱 포인트 나와. 아유, 쉬워. 근데 내가 그 돌도 다 정리하는데 끝내줘. 구라빵 받고 없은 게 쌈빵 안에 들어. 이준희 으, 뽕츠 패밀리 으, 이심원 선생님 오춘봉 으. 우리는 구라빵 없은게 빠꾸 없은게 밀어주고 댕겨주고 앵겨주고 우린 가족의 팔은 안으로 굽습니다. 오늘 함께 해준 뽕스 패밀리 오천 분, 그리고 이준희님, 예, 우리 모든 분께 감사한 마음 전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예, 십 분 수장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다음 방송 내일 또 새벽 한 시 이짝저짝 라이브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라빵 없은게 빠꾸 없은게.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매운 어 이렇게 예, 족발로 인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